지금 이게 같은 지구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중국 광동성에서 헬리콥터에 매달려 구조되던 그 순간 저는 말 그대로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삼 일 전까지 사람들로 북적이던 도시가 물에 잠겼고 그 위로 간신히 지붕만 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옆나라 한국을 본 저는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저기는 어떻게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이 펼쳐질 수 있죠? 같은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어떤 메시지일까요? 칠월, 같은 지구. 그런데 왜 이토록 다른가요? 런던에서 조용한 화요일 오후였어요. 저희 창문 밖 하늘은 회색이었어요. 늘 그랬듯이요. 비가 유리창을 부드럽게 두드리고 있었고, 저는 책상에서 차 한 잔으로 손을 따뜻하게 하고 있었어요. 스코틀랜드 짙은 안개에 대한 작은 기사를 편집하고 있었는데, 그때 전화가 울렸어요. 클레어야. 익숙한 목소리였어요. BBC 뉴스룸에서 저희 상사인 마이클 부장님이 전화를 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목소리가 뭔가 달랐어요. 평소에 차분하고 진지한 톤이 아니었어요. 흥분된 것 같았고 조금 숨이 가빠 보였어요. 지금 동아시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믿을 수 없을 거야. 저는 똑바로 앉았어요. 무슨 일이에요? 중국이 물에 잠기고 있어. 말 그대로 말이야. 도시 전체가 물에 잠겼어. 일본은 기록적인 폭풍우를 맞고 있고, 공항들이 문을 닫았어. 집들이 침수되고, 도로들이 사라졌어. 저는 눈을 깜빡였어요. 정말 심각한 일이었어요. 아주 심각한 일이었죠. 그런데 그때 부장님이 저를 놀라게 만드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한국은 하고 마치 스스로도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목소리를 낮추셨어요. 완전히 괜찮아. 홍수도 없고, 비도 없고, 구름 한 점도 없어. 클레어야, 한국은 맑아. 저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그건 말이 안 되었어요. 모두 바로 옆에 있는 나라들인데요. 라고 저는 말했어요. 어떻게 한 나라는 완전히 건조한데 다른 나라들은 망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전화한 거야. 마이클 부장님이 말씀하셨어요. 다음 비행기로 내가 가야 해. 한국, 일본, 중국에 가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봐. 특히 한국을 말이야. 이게 사실이라면 올해 최대의 뉴스가 될 거야. 저는 다시 창문 밖을 봤어요. 회색 하늘이었어요. 젖은 인도, 큰 코트를 입고 우산을 들고 급하게 지나가는 사람들. 런던의 평범한 하루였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저는 별로 흥미를 느끼지 못했어요. 한국에 가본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오 년 전에요. 깨끗하긴 했어요. 바쁘고 효율적이었죠.
하지만 조금 지루하기도 했어요. 쇼핑몰, 네온사인, 정장을 입은 정중한 사람들. 저에게는 별로 인상적이지 않았어요. 그냥 싱가포르나 작은 도쿄 같은 현대적인 아시아 도시 중 하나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제게는 한국이 기적이 일어나는 곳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전화를 끊을 때 조금 눈을 굴렸을 정도였어요. 하지만 저는 명령에 따랐어요. 항상 그래왔거든요. 그래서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방수 부츠를 가방에 넣고 제가 좋아하는 레인코트를 챙기고 카메라 두 대, 여분 배터리 세트, 위성 전화, 그리고 당연히 제 행운의 노트북을 챙겼어요. 그 노트북은 허리케인, 지진, 심지어 화산 안에서도 사용했던 것이었어요. 진흙으로 얼룩진 페이지들, 땀으로 번진 잉크 자국들. 그리고 캘리포니아 산불에서 너무 가까이 갔다가 탄 모서리도 있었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그 노트북에는 곧 제가 지금까지 쓴 가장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담기게 될 거였어요. 다음 날 아침, 홍콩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거기서 중국 남부로 가는 군용 헬리콥터를 탔어요. 공항이 이미 침수로 문을 닫았기 때문에 그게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헬리콥터가 중국 해안으로 가까이 날아갈 때 저는 아래를 내려다봤어요. 그리고 숨을 헐떡였어요. 갈색 물이 모든 걸 덮고 있었어요. 도로들, 집들, 학교들, 상점들, 오직 지붕들만 작은 섬들처럼 튀어나와 있었어요. 자동차들이 장난감처럼 둥둥 떠다니고 있었어요. 마치 누군가가 도시 전체에 바다를 부어놓은 것 같았어요. 이건 그냥 홍수가 아니었어요. 이건 재앙이었어요. 갑자기 목이 메었어요. 저 아래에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가족들, 아이들, 아기들, 모두 이 악몽에 갇혀 있었어요. 조종사가 몸을 기울여 멀리 있는 언덕을 가리켰어요. 저기 착륙할 거예요. 하고 프로펠러 소음 위로 소리쳤어요. 구조팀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들이 도시로 데려다 줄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카메라를 잡으려고 떨리는 손을 진정시키려고 했어요. 이건 심각했어요. 현실이었어요. 가슴 아픈 일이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계속 제 마음속에 돌아왔어요. 한국은 어떻게 괜찮을 수 있을까? 어떻게 몇백 킬로미터 떨어진 작은 나라가 완전히 정상적인 여름을 보내고 있을 수 있을까요? 맑고 평화롭게 이웃 나라들이 물에 잠기고 있는 동안에 말이에요. 아마 마이클 부장님이 잘못 들었을 거예요. 아마 한국도 피해를 입었는데 아무도 보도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폭풍우가 아직 거기까지 도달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면 정말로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그때는 그냥 이상한 기상현상이라고 생각했어요. 기상학자들이 과학 저널에 쓰는 천에 하나 정도 되는 패턴 중 하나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지금은 그것보다 더한 것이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것은 제가 아직도 완전히 설명할 수 없는 일의 시작이었어요. 아무도 설명할 수 없었던 일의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은 런던에서 온 그 이상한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되었어요. 헬리콥터는 정말 시끄러웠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무거운 헤드폰을 써야 뭔가를 들을 수 있었어요. 저 아래에서 구름이 갈라졌는데 제가 본 것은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중국 광저우가 사라져 있었어요. 그냥 손상된 게 아니라 사라져 있었어요. 도시는 거대하고 진흙 섞인 바다에 삼켜진 것 같았어요. 지붕들이 갈색 물 위로 작은 섬들처럼 튀어나와 있었어요. 자동차들이 뒤집혀서 떠다니고 있었고 창문들이 깨져 있었어요. 큰 녹색 고속도로 표지판들이 옆으로 구부러져 있었어요. 더 이상 거리는 없었어요. 그냥 끝없는 물뿐이었어요. 저는 앞으로 몸을 기울여 얼굴을 창문에 눌렀어요. 오 세상에. 삼 일 전에 이곳은 시내 중심가였어요. 제 현지 가이드인 리씨가 말했어요. 창백한 얼굴로 아래를 내려다보며 제 옆에 앉아 있었어요. 사람들이 쇼핑하고 일하러 가고 학교에 가려고 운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보세요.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할 말이 없었어요. 저희는 도시 바로 밖의 작은 언덕에 착륙했어요. 남은 유일한 마른 땅이었어요. 구조팀이 저를 고무보트에 태워줬어요. 저는 카메라와 방수 노트북을 잡고 올라탔어요. 모터가 시동되고 저희는 천천히 침수된 도시로 떠내려갔어요. 저는 지붕 위에 사람들이 수건을 흔들며 소리치는 걸 봤어요. 어떤 사람들은 건물에 큰 빨간 에스오에스 표지를 그려놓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조용히 서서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직 충격에 빠진 것 같았어요. 한 여성이 작은 아기를 가슴에 꼭 안고 있었어요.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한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잡고 서 있었는데 바지가 무릎까지 젖어 있었어요. 그는 말하지 않고 그냥 물기 어린 눈으로 저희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노란 셔츠를 입은 작은 소녀가 저에게 웃으려고 했어요. 저도 웃어줬어요. 비록 울고 싶은 마음이었지만요. 그때 그 일이 일어났어요. 꽝! 소리가 크고 날카로웠어요. 천둥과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가 섞인 것 같았어요. 저희는 모두 고개를 돌렸어요. 몇 블록 떨어진 곳에 있던 높은 건물이 쓰러지고 있었어요. 슬로우 모션으로 기울어지고, 갈라지고, 무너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사라져 버렸어요. 건물 전체가 칠 초도 안 되어서 무너져 내렸어요. 보트에 있던 한 여성이 숨을 헐떡였어요. 누군가 비명을 질렀어요. 저는 그냥 충격에 빠져 앉아 있었어요. 구조대원들이 보트 속도를 올렸어요. 저희는 움직여야 했어요. 빨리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잘 수 없었어요. 건물이 무너지는 소리가 제 머릿속에서 계속 재생되었어요. 계속해서 악몽처럼요. 그리고 그 모든 일을 통해 한 가지 질문이 저를 괴롭혔어요. 한국은 어떨까? 바다 바로 건너편에 있지 않나요? 어떻게 폭풍이 이곳에서는 이렇게 강한데 한국은 완전히 비켜갈 수 있을까요? 다음 날, 저는 일본 가고시마로 날아갔어요. 아니면 적어도 가려고 했어요. 공항이 엉망이었어요. 천장에서 물이 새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터미널 안에서 레인코트를 입고 있었어요. 창문 밖을 거의 볼 수 없었어요. 비가 너무 빨리 내려서 커튼처럼 보였어요. 밖에서는 도로들이 폐쇄되어 있었어요. 나무들이 고속도로를 가로질러 쓰러져 있었어요. 버스 한 대가 도랑에 빠져 있었어요. 산사태가 언덕들을 덮쳤어요. 몇몇 마을들은 이미 고립되어 있었어요. 이천오 년 이후로 이렇게 비가 온 적이 없었어요. 관제탑 근처에서 만난 기상관 다나카 씨가 말했어요. 하지만 그때도 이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이번이 더 심해요. 훨씬 더 심해요. 저는 그를 믿었어요. 방수 부츠를 신고 있었는데도 비가 제 신발에 스며드는 걸 느꼈어요. 걸으려고 할 때 바람이 저를 옆으로 밀어냈어요. 공기가 무겁고 짙었어요. 마치 저를 거기 있게 하고 싶지 않다는 것처럼요. 제 주변 사람들이 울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전화에 대고 소리치고 있었어요. 한 남자가 플라스틱 상자에 든 고양이를 아기처럼 꼭 안고 있었어요. 한 여성이 어린 아들의 손을 잡고 여행 가방 두 개를 끌려고 하는 걸 봤어요. 그 아이는 여섯 살 정도로 보였고 계속 물어보고 있었어요. 우리 집은 괜찮아요? 할머니는 괜찮아요? 아무도 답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저는 노트북을 꺼냈어요. 펜이 젖은 손가락에서 미끄러졌어요. 하지만 계속 썼어요. 중국 몇 년 만에 최악의 홍수. 건물들이 무너지고 있음. 사람들이 고립됨. 일본 끊임없는 비. 도로 폐쇄. 마을들이 위험. 모든 곳에 공포. 저는 그 말들을 바라봤어요. 너무 차갑고 작았어요. 제가 본 진짜 고통을 보여주기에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달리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리고 여전히 같은 질문이 쫓아낼 수 없는 모기처럼 제 머릿속에서 윙윙거렸어요. 중국과 일본이 이렇게 고통받고 있다면 한국이 어떻게 다를 수 있을까요? 정말 거기는 안전한 걸까요? 아니면 뉴스가 틀린 걸까요? 저는 한국이 그렇게 특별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어요. 말이 안 돼요. 아마 그냥 운이 좋은 거예요. 지금은요. 아마 폭풍이 아직 그들을 향해 오고 있을 거예요. 그래야 해요. 저는 허리케인, 블리자드, 폭염을 취재해봤지만 이런 건 본 적이 없었어요. 이 폭풍은 화가 나 있었어요. 그리고 폭풍은 나라 전체를 그냥 건너뛰지 않아요.
맞죠? 적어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곧 알게 되었어요. 제가 틀렸다는 거요. 정말 많이 틀렸다는 거요. 중국과 일본에서 본 모든 것을 경험한 후 저는 어떤 것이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틀렸어요. 비행기가 한국 영공으로 부드럽게 내려왔을 때 저는 창문 밖을 봤어요. 눈을 깜빡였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깜빡였어요. 파랑. 하늘이 밝은 파란색이었어요. 구름 한 점도 없었어요. 조그만 구름 조각조차 없었어요. 아래로는 푸른 나무들, 바쁜 고속도로들, 높은 건물들이 보였어요. 그리고 모든 것이 깨끗해 보였어요. 평온하고 평화로웠어요. 홍수도 없었어요. 비도 없었어요. 폭풍 피해도 없었어요. 마치 다른 세상으로 날아온 것 같았어요. 비행기가 서울에 착륙했을 때 저는 중국에서 느꼈던 것처럼 더위나 습도를 각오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밖으로 나갔을 때는 부드러운 바람이 제 얼굴을 살살 스쳤어요. 너무 덥지도 않았어요. 너무 춥지도 않았어요. 그냥 완벽했어요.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드문 여름날 같았어요. 처음에는 제가 그냥 운이 좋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마 폭풍 사이의 짧은 휴식 시간에 도착한 거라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관찰했어요. 그들은 서두르지 않았어요. 우산을 들고 다니지도 않았고 물웅덩이를 걱정하지도 않았어요. 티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여유롭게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아이들 한 무리가 알록달록한 아이스크림을 핥고 있었어요. 연인들이 손을 잡고 미소 짓고 있었어요. 심지어 선글라스를 쓰고 개를 산책시키는 남자도 봤어요. 그 개는 작은 신발을 신고 있었어요. 이곳은 재앙을 준비하고 있는 나라 같지 않았어요. 마치 휴가지 같았어요. 저는 택시에 타고 전문적으로 행동하려고 했어요. 실례합니다. 저는 기사님에게 말했어요. 이번 주에 비가 전혀 오지 않았나요? 비요? 그는 웃었어요. 지난 월요일에 조금 이슬비가 왔었어요. 심하지 않았어요. 십 분 만에 끝났어요. 저는 인상을 찌푸렸어요. 정말요. 주변에 폭풍이 이렇게 많은데도요? 그는 그냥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어요. 올해는 운이 좋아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아직도 이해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기상청으로 향했어요. 한국의 최고 기상 전문가들이 일하는 곳이었어요. 그곳에서 김 박사님을 만났어요. 오십 대의 차분하고 진지한 분이었는데 안경을 쓰고 친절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그분이 저를 안으로 안내하시고 화면들, 차트들, 그리고 깜빡이는 불빛들로 가득한 방으로 데려가셨어요. 여기는 동아시아 전체의 기상 패턴을 추적하는 곳입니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분은 메인 화면에 큰 위성 이미지를 가리키셨어요. 보세요. 하고 펜으로 세 지역을 동그라미 치시며 말씀하셨어요. 여기가 중국이에요. 그들의 남부 지역을 침수시키고 있는 거대한 폭풍 시스템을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일본이에요. 태풍 수준의 비를 맞고 있죠. 그 다음에 펜을 화면 중간으로 옮기셨어요. 그리고 이곳이 하고 말씀하셨어요. 대한민국입니다. 그곳은 비어 보였어요. 구름과 폭풍이 국경에 도달하기 직전에 멈춰 있었어요. 마치 누군가가 나라 주변에 깨끗한 원을 그어놓은 것 같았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저는 천천히 물었어요. 김 박사님이 안경을 고쳐 쓰셨어요. 그게 저희가 알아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저에게 기상 차트들, 기압 지도들, 바람 방향 모델들을 보여주셨어요. 복잡했지만 저는 주의 깊게 들었어요. 보통은 하고 설명하셨어요. 폭풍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해요. 그 말은 보통 중국, 한국, 그 다음 일본을 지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분은 그래프를 꺼내셨어요. 하지만 이번 여름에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보통 태평양 위에 있는 고기압이 더 낮은 곳으로 이동했어요. 동시에 중국의 저기압이 제자리에 머물러 있어요. 마치 갇혀있는 것처럼요. 저는 다시 지도를 봤어요. 중국의 폭풍 구름들이 거대했어요. 일본 위에 비가 바퀴처럼 돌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건조했어요. 그리고 둘 다 날씨를 한국에서 밀어내고 있어요. 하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마치 자연이 이 나라를 건드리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아요. 위치 때문인가요? 저는 물었어요. 부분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지리적 위치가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 위치를 감안해도 이건 이상해요. 날씨가 이렇게 정중하게 행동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웃었어요. 정중하게요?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마치 폭풍들이 걱정 마세요. 한국. 우리는 돌아갈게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웃었어요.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김 박사님이 당황스러워하고 계시는 게 보였어요. 이런 일은 전에 없었던 거죠. 저는 물었어요. 그분은 고개를 저으셨어요. 이런 식으로는 없었어요. 저희가 칠십 년간의 기상 기록을 다 살펴봤어요. 모든 폭풍이 우리를 건너뛴 여름은 없었어요. 한 번도요. 그분은 잠시 멈추셨어요. 그러고 나서 조용한 목소리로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말씀을 하셨어요. 마치 우리 위에 방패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다시 화면을 바라봤어요. 중국은 물에 잠기고 있었어요. 일본은 비에 젖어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사이에 대한민국이 황금빛 아래에서 빛나고 있었어요. 제 심장이 더 빨리 뛰었어요. 이건 그냥 이상한 패턴이 아니었어요. 이건 더 큰 무언가 같았어요. 그 다음 칠 일 동안 저는 한국 전체를 여행했어요. 북쪽, 남쪽, 동쪽, 서쪽을 모두 가봤어요. 어느 방향을 가든 같은 것을 봤어요. 파란 하늘이었어요. 어디에 있든 상관없었어요. 하늘은 항상 맑았어요. 태양은 따뜻했어요. 바람은 부드러웠어요. 마치 꿈속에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아침, 북한과 경계 근처에 있는 도시 파주를 방문했어요. 저는 비무장지대를 내려다보는 전망대에 서 있었어요.
두 나라를 나누는 경계선 말이에요. 제가 본 것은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경계선 북쪽 어두운 구름들이 두텁고 무거워서 곧 폭풍이 몰아칠 것처럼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어요. 경계선 남쪽 햇빛이 밝고 황금빛이어서 나무들과 건물들을 마치 스포트라이트처럼 비추고 있었어요. 하늘 자체가 선을 그어놓은 것 같았어요. 구름도 경계선을 넘지 않는 건가요? 저는 속삭였어요. 서울대학교 교수님이 제 옆에 서 계셨어요. 그분은 조용히 바라보시다가 말씀하셨어요. 이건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에는 경이로움이 가득했어요. 다음으로 시골을 방문했어요. 푸른 들판, 조용한 언덕들, 그리고 멀리까지 펼쳐진 논들이었어요. 저는 현지 농부들과 이야기했어요. 그들의 손은 힘든 일로 거칠었지만 미소는 따뜻했어요. 올해는 몇 년 만에 최고의 계절이에요. 한 할아버지 농부가 이마에 땀을 닦으며 말씀하셨어요. 비도 딱 적당히 오고 햇볕도 딱 적당하고 마치 하늘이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주변을 둘러봤어요. 벼들이 크고 건강했어요. 사과나무들은 열매로 가득했어요. 심지어 벌들도 바쁘고 행복해 보였어요. 젊은 농부가 웃으며 덧붙였어요. 처음엔 걱정했는데 이제는 하늘이 주신 선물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거기서 저는 고속열차를 타고 남쪽으로 부산에 갔다가 한국의 최남단인 제주도로 날아갔어요. 제주도는 아름다웠어요. 넓은 해변, 푸른 산들, 깨끗한 거리들 그리고 더 많은 파란 하늘이었어요. 공항에서 택시 기사님이 저를 태워주셨어요. 해안을 따라 드라이브하면서 노래를 흥얼거리고 계셨어요. 올해는 비가 많이 올 거라고 예상했었어요. 하고 말씀하셨어요. 보통 여기 여름은 습하고 폭풍우가 치거든요. 하지만 오지 않았어요. 올해는 특별해요. 그분 말씀이 맞았어요. 해 뜰 때 저는 성산일출봉을 올랐어요. 정상에 서서 태양이 바다 위로 천천히 떠오르는 걸 기다렸어요. 빛이 바다를 황금빛으로 만들었어요. 바다 저편 멀리 일본 쪽으로는 무거운 구름들이 보였어요. 회색빛이고 연기처럼 돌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주도 위에는 맑은 하늘과 햇빛뿐이었어요. 그때 저는 생각했어요. 이 나라는 폭풍 한가운데 있는 평화의 섬 같아요. 이런 건 본 적이 없었어요. 런던에서도, 뉴욕에서도, 제가 취재했던 스물일곱 개 나라 어디에서도요. 그날 아침 제 마음속에서 뭔가 변했어요. 이 여행 초기에는 한국이 그냥 운이 좋다고 생각했었어요. 우연이라고요. 이상한 기상사고라고요. 별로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더 깊은 뭔가를 봤어요. 여기 사람들은 자랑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최고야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감사해요 라고 말했어요. 그들은 태양에게 미소 지었어요. 그들의 땅을 소중히 여겼어요. 날씨를 기계가 아닌 친구처럼 대했어요. 작은 산절에서 불교 스님을 만났어요. 그분은 돌계단에서 낙엽을 쓸고 계셨어요. 그분이 고개를 들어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하늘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면 우리도 평화롭게 살아야 합니다. 그 말이 제 마음에 머물렀어요. 그분 말씀이 맞았어요. 리포터로서 저는 재앙을 쫓아다녔어요. 홍수, 화재, 지진 어디서든 고통을 봤어요. 하지만 이건 이건 달랐어요. 한국은 그냥 폭풍에서 살아남은 게 아니었어요. 보호받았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 소리치는 대신 여기 사람들은 겸손했어요. 감사했어요. 친절했어요. 그게 진짜 기적이라고 생각했어요. 곧 떠날 시간이 되었어요. 런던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창문 밖을 마지막으로 봤어요. 저 아래 한국은 여전히 태양 아래 빛나고 있었어요. 하지만 비행기가 한국 영공 경계를 넘는 순간 난기류가 왔어요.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렸고 저는 좌석을 꽉 잡았어요. 창문 밖으로 구름들이 다시 몰려왔어요. 세상이 다시 폭풍우 같아 보였어요. 그리고 저는 미소 지었어요. 우연일 수도 있었어요. 아니면 정말로 한국이 뭔가 특별한 것에 의해 보호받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런던으로 돌아와서 모든 것을 공유했어요. 저는 제 영상 리포트를 이렇게 불렀어요. 하늘이 한국을 선택한 여름. 그리고 세상이 들었어요. 과학자들이 저에게 전화했어요. 다른 나라 기자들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해요? 하고 물었어요. 왜 한국이에요? 저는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음속 깊이 뭔가를 이해했다고 생각해요. 때로는 자연이 우리에게 날씨보다 더 많은 걸 줘요. 일깨워주는 것들을 줘요. 친절하라는 것, 겸손하라는 것, 세상을 돌보라는 것. 그리고 한국은 그 여름, 한국이 그 일깨워주는 것이었어요. 이제 매년 칠월이 되면 서울 위의 그 파란 하늘을 기억해요. 부산의 그 평화로운 강을, 그리고 제주도의 그 황금빛 일출을. 저는 더 이상 한국을 그냥 또 다른 나라로 보지 않아요. 하늘이 축복하기로 선택한 나라로 봐요. 그리고 아마도 하늘이 올바른 선택을 했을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